코, 음, 코 봐줘, 코. 코 봐줘, 코. 코 봐줘, 코. 아, 피났어.
좀 가려매.
음, 약 발라줄 거야?
응.
음.
내가 반창고도
진짜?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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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어떻게 됐어? 지금 피나 안 나?
나.
피나?
아, 알았어.
좀 봐줘. 네 엉덩이 가려운 게 뭔지 아니, 지금?
용구 발라.
아니, 코, 코, 코 봐줘.
<laughs> 응, 용구 발라.
코 봐줘, 코. 아빠 코 봐줘.
<laughs> 아빠 용구 발라줘야겠.
코, 아빠 코. 이런 거 바를 거야?
응.
엉덩이 가려워?
아니.
까꿍. <laughs> 사랑해요.
내가 왜냐면 참석할 때도 좀 더 흔쾌히
사랑해요. 이렇게 하트 사랑해요. 예쁜지, 오, 이쁜지, 이쁜지, 이쁜지.
지금 재동이 형님의, 우리 회장님의 이제 의견은 부모님들은 연합해서 그런 감정적인 그런 부모이고 형님 이제 천사들을 지금은 그렇지.
<laughs> 오케이. 아, 이뻐요. 이쁜지. 아, 이뻐요. 이뻐요. 하트, 하트, 하트.
부모님들과는 별개로 우리
<laughs> 아빠 찍고 오세요.
민솔아,
아빠 찍고 오세요.
아,
그렇게 힘으로 뺏으면 안 돼.
어, 어, 발차기 태권도와.
어떻게 무너뜨릴 거야? 태권도로 저쪽으로 무너뜨릴까?
응. 응.
어떻게? 자, 민솔이 하고 싶은 대로 무너뜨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알겠어. 자, 하나, 둘, 셋. 무너뜨려. 무너뜨려. 와, 종이컵 밟지 말고. 와, 됐다. 또 만들까?
이렇게 봐.
찌그러졌네. 찌그러진 건 따로 모아야지. 저 책상에 놔둬. 뭐지, 찌그러뜨렸네? 아픈 애들은 아픈 애들끼리 모으자. 어, 조심조심.
아픈
어, 다른 애들 안 아프게 다치지 않게 이제 조심.
개도 있어요. <laughs> 아빠 이거 봐봐. 윙크
민솔아, 신한은행.
세근 형님,
다시 민솔이가 해봐.
세근 형님,
신한은행. 그다음.
세근 형님,
아이고. 혼자 해봐. 혼자 시작해봐. 시작.
음, 세근 형님, 스마일레.
<laughs>
에이, 이건 우리 집에 왜 있지? 레고.
어,
레고는 우리 집에 왜 있죠?
어.
아빠, 이거 레고. 우리 가요!
산으로도 갔어요?
네.
산에 어떻게 갔어요?
어, 비행기 타고 멀리 가고, 비행기 타고 소풍도 갔어.
응. 어, 그랬구나.
바다도 가고요.
아, 바다도 갔고. 뭐가 제일 재밌었어?
바다하고, 어, 소풍하고, 산도 재밌었지요.
민솔이 뭐 맛있는 거 먹었어?
네, 아이스크림이요.
아이스크림?
어,
그랬구나. 또 언제 놀러 가요?
어, 내일이요.
내일 어디로 가?
주말.
주말, 아, 주말에 어디로 가요?
어, 바닷가로 가요.
바닷가로 갈 거예요.
네.
민솔이 근데 콧물이 나오는 것 같은데 병원 가야 될 것 같은데.
나? 이제 코 풀어서 하세요.
아, 괜찮아요?
네.
어, 인사도 안 하고 가요?
안녕히 계세요.
알겠어요. 또 오세요.
네.
민솔 어린이 또 어디 가요?
어, 어, 유치원 가는데요?
유치원?
유치원.
소풍 간다면서요?
저, 소풍 거 가요. 소풍 지금 가요.
소풍 어디로 가요? 바다로 가요? 산으로 가요?
어, 바다요.
먹을 거 챙겼어요?
네.
뭐 챙겼어요?
물.
물?
물하고 치즈.
치즈?
응.
치즈? 아까 샌드위치라고 과일 먹는다고 안 했어요?
샌드위치도 먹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급하게 가고 있네.
여기가 형아 집이에요?
형아 집?
응.
와, 형아 집 좀 어지럽다.
어.
왜 이렇게 어지러워요?
어. 너무 많이 놀아서요.
누구랑 놀았어요?
어, 엄마랑 혼자.
엄마랑 혼자?
어.
어,
아빠는 없어요.
아,
아빠는 어디에 있었어요?
아빠 할머니 집 좀 갔다 왔어요.
어, 그래?
응,
혼자서 씩씩했어요?
응, 맞아요.
근데 우리 집에 장난감이 이만큼 있는데.
그러니까 민솔 이제 장난감 안, 장난감 안 사도 되겠다, 그죠?
만져볼래요? 네.
이제 엄마 아빠한테 마트 가면 장난감 사달라고 하지 마세요.
네.
대신 책이랑 이런 거, 민솔이 없는 거 그런 거 사달라고 하세요.
네.
알겠죠?
근데, 어, 많은지 않아요.
뭐라고요?
둘이서 산다지 우리 집 멋지죠?
네, 멋지네요. 하지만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짠! 이거 보세요.
카트네.
카드예요.
어,
이것도 필요하고요. 소품도 필요해요.
어.
짜잔!
짜잔.
로봇도 변신하는데요?
로봇도 변신해요?
네.
와.
자, 누리반은 여기야.
아빠 하나 주세요. 고맙습니다. 와.
이건 내 거예요.
와.
만져보시지 돼요.
어, 만져봐도 돼요?
네, 얼굴도 나와요.
진짜?
네, 봐봐요.
얼굴 보여주세요.
짠. 봤죠?
네. 얼굴도 나오네. 발도 있어요?
발은, 발가락은 없어요.
팔도 있어요?
발은 여기 있어요.
손가락은 있어요?
아니요? 집게만 있어요.
집게만 있어요?
네.
아, 그렇구나.
짠.
짠.
이거 팽이처럼 빙빙 도는 거예요. 누, 누리반새는 이건 이렇게 도는 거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브라키오도 있어. 밖에 나가 보시지요.
어.
이리 와요, 누리반새는.
네, 따라가고 있어요.
짜잔!
이 친구 이름은 뭐예요?
트리케라톱스요.
트리케라톱스.
이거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가 맞네.
이거 노란 트리케라톱스. 이거 까만 트리케라톱스예요. 이거 까만 브라키오고요.
음.
이건 누나, 이건 민솔이, 이건 엄마예요.
네.
우리 집에 옷도 이만큼 있어요.
진짜 옷 너무 많다.
네.
누가 사줬어요?
어, 엄마가 다 사줬어요.
우와, 엄마가 이만큼이나 옷을 사줬어요.
비행기도 있어요.
우와, 비행기도 있네. 저 비행기 한번 날려볼까요?
네.
네.
사다리 불러 달려야지. 일어난대, 일어난대. 산타 할아버지는 오늘 아이를 선물을 안 주신대요.
어.
참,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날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핸드폰으로 산타 할아버지 노래 틀어줘봐.
산타 할아버지 노래 들었죠, 오빠?
아!
맞아 불러야지, 민솔이가.
아니, 아빠가 노래 틀어.
저기.
이거 공이 많다.
어? 그러네.
그래. 만지지 마. 발로 하면 차고 가.
어?
어, 차고 가. 됐다, 가자. 됐다, 됐다.
여기 친구들이랑 해줘야지.
그래.
아빠 이거 좀 잡아. 여기 해야겠다. 오빠가 나봐.
어, 자.
나 손잡이 잡을게. 저, 어, 저, 어, 어, 여기에도 공이 있다.
이제 잡고 갈 수 있어? 어, 저건 놔둬.
어, 이거. 우와, 여기 엄청 높다.
그러게.
여기 막 떨어지기네.
아, 나 떨어지기야.
여기 내려가서 큰일 나.
큰일 나. 못 내려가.
응,
내려갈 땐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야지.
응.
가자.
사다리가 있어야 되는데.
응.
아빠, 마스크 베렸어.
마스크를 펴줬어? 자.
아빠, 내가 들게 그거.
이거?
응, 들 수 있어.
무거운데.
아빠가 이쪽 잡아줘. 내가 이쪽 잡을게.
알겠어? 알겠어?
이렇게 같이 잡는다고 했어. 여기도 비상비고 올지?
어.
여기에서 보자. 보자. 따라. 또 따버리 또 만났네.
안녕.
안녕.
가자.
잘 자. 또 보자.
어.
가자, 가자.
인사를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 너무 뭐가 없다. 여기 탈출무기가 있다.
여기 십 층이야. 우린 십오 층. 다섯 개 남았어.
다섯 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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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리 와. 또 W 찾아. 아빠도 이렇게 해봐.
안녕.
또 W 잘 자.
또 더블유 잘 자.
잘 자.
잘 자.
왜 충전 없이 자고 있어?
지금 충전 중이야.
응?
저렇게 쉬는 게 충전이야. 가자. 우리도 집에 가서 빨리 충전하자.
아, 좋아.
가자.
우리가 어떻게 충전해? 어, 불 꺼졌다.
어, 올라가면 불 켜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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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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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색이네?
주황색이네, 이건.
어, W. 이제 아빠가 잡아. 또 W 안녕. 전차도 안녕. 아빠 힘들어.
저까지만 올라오면 아빠 업어줄게, 이제. 이제 업을까?
네.
물기 있는 데를 닦아야 된다, 민솔아.
아빠 나도 뚫어줄래?
아니야, 일단 밑에 다 닦아. 민솔이 손이 뻗치는 아래쪽에 물기 다 닦고 나면 아빠가 해줄게.
응.
돌아가봐. 돌아가면 더 있어. 물기 많아.
어, 여기도 있어.
그래.
됐어.
돌아가면 앞에도 있어. 앞에 많지? 그 아래쪽에도 있네, 민솔아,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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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옳지. 아유, 잘하네. 번호판도 좀 닦아주고.
어?
번호판. 요 차 번호판, 요 번호 있는 거 요거, 요것도 닦아봐.
응? 나 이제 다섯 살이에요.
이제 다섯 살이야?
음. 음.
언니 됐네?
언니예요.
나 여섯 살.
우와, 저기 언니 있다, 미솔아.
어?
공룡 나와라 얍 해봐 민솔아. 공룡 나와라 얍.
짜잔.
짜잔. 와.
이거 만지면 안 돼요.
와. 만지면 안 된대. 와. 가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엄마한테 보여주자. 보자. 보자. 손 펴봐. 와, 민솔이 좋아하는 공룡이네.